아동관찰과 행동연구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그 과목에서 아이들의 행동을 분석해가지고 지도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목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뭐 사건 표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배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유치원 현장에서, 어, 그 자신이 분석한 통계 분석을 하고, 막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지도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애들의 행동을 진짜로 분석하고, 그거에 맞춰서 지도하는 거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어, 분석 방법은 분석 방법대로 따로 공부를 하고 그걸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쓰는 거를 진짜 적용할 줄 아느냐. 애들이 문제 행동이 일어났을 때 정말 성의 있게 분석하고 그 분석에 따라서 지도할 수 있냐. 그걸 묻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기술해야 돼요. 선생님, 문장을 기술할 때 서답식 문장의 채점 포인트거든, 그게요.
네,
그래서 서답식 문장을 구성할 때는 서답식 답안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네. 처음에 그냥 얼핏 보고 조망 수용 능력인 줄 그 능력을 쓰라 해가지고 거기에 능력이면 조망 수용 능력인가 했는데 뭔가 믿음, 바람, 의도가 너무 마음 이론 같아서 이거 풀고 나니까 시간 5분 남았길래 직전에 한번 바꿨었어요.
3번. 아, 응, 응. 아, 그랬구나. 아, 문장을 너무 완벽하게 고쳤어요.
네. 제가 이거 뭐지? 2회차 때도 이래서 막 이번에 꼼꼼하게 하려고 한 번씩 더 봤는데 와,
응. 어, 안 돼. 꼼꼼하게 해야 돼요, 이거 진짜. 선생님, 근데 시험지에다가도 이렇게 써져 있어요?
백 문제 되려네. 네,
이런 거를 생각한다면, 문제 풀고, 답안지에 옮길 때 한 번 더 보면 어때요?
네. 이렇게 표시하면서 읽어요.
네네. 제가 전에 합격생이 그 문제지 읽은 거 보내드렸죠, 시험지.
네,
예, 예, 간접 음악 감상이거든요. 이게 해설 강의 들었어요, 선생님?
네. 어, 아직 안 들었어요.
그죠? 이거는, 여기는 선생님 지금 공간 얘기밖에 없는데, 어, 공간 제공밖에 없어요.
음,
동그라미 2번도 마찬가지, 소도구 얘기밖에 없는데, 근데 요거는 신체뿐 아니라 신체 더하기 음악인데, 이거 선생님이 충분히 알 수 있었을 텐데, 이것도 약간 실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선생님 법장학 강의는 다 들었죠?
네.
어, 법 공부 지금쯤 한 번 더 하면 좋을 거예요. 시험 보기 전에 그리고 한두 번 더 봐야 되고.
네.
이게 이제 프로이드는 유아 교육에 되게 의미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옛날에 우리나라도 뭐, 이제 유아에 대한 인식이 없었던 할머니, 할아버지의 세대, 그런 분들은 아유, 아기 때는 아무것도 기억 못 하는데 커서 잘해줘야지 아기 때는 아무렇게나 키워도 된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거든요.
음, 네.
예, 왜냐하면 기억이 안 나니까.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보통 보편적인 생각이었단 말이죠. 근데 프로이드는 아니잖아요.
네.
기억은 안 나지만은 기억 안 나는 시기에 저 무의식 밑바닥에 있는 게 사실은 사람을 지배한다. 오히려 커서 상처받는 거는 기억을 하기 때문에 해결이 가능한데 아기 때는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래서 자녀 양육 방식이나 가정에서 인간관계가 애들한테 제일 중요하다.
네.
이런 시사점을 던져준 거예요. 자아 개념. 요거 잘 썼네요. 선생님이 I, me, 뭐 이거의 관련성을 알고 있었던 거죠. 골똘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를 분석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점수가 솔직히 말해서 엄청 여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경계선에 걸려 있거나 경계선보다 1, 2점 조금 잘하거나 아무튼 그 상태이기 때문에 선생님 실수 갖고 당락이 갈리는 그런 점수대에 있어요, 선생님이.
네. 음,
암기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실수만 좀 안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잘 쓰신, 이제 수업 뭐 사례 만드는 거는 너무 잘 쓰시니까 하셨고, AR 좀 활용해 보셨어요? 수업 시간에?
아, 네. 엄청 좋아했어요.
아, 진짜? 애들 너무 좋아하죠?
네네.
어, 그렇구나.
<laughs> 네.
그래요. 나중에 2차 수업 실현할 때도 이런 문제도 제가 좀 다룰 예정이니까, 그때도 선생님 보니까 유치원 되게 좋은 데인지 수업 사례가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들을 다 기억했다가 나중에 이제 2차에 다 넣어봐야죠. 여기.
네.
우리는 이제 1차랑 2차랑 연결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수강생 선생님들이 2차도 잘해요.
네.
선생님, 가능하면 목요일 학습 공동체 들어오시고요.
네. 네.
그리고 저한테 이틀에 한 번이라도 카톡이라도 보내시면은 그런 게 방지가 될 거예요. 그것만 아니면 쌤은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up and down만 없으면 잘할 수 있어요.
네.